제가 태화 스케줄 때마다 신는 신발이 요, 요렇게 생겨가지고 근데 요렇게 근데 생겨가지고 요렇게 너무 신 예, 요렇게 생겼는데 제가 맨날 이거를 신고 오니까 태화가 갑자기 제가 너무 불쌍했나 봐요. <laughs> 이거를 이렇게 빌려줬어요. 스인이랑 <laughs> 맞춰서 이거를 가져왔어요. 그거 언니 가져왔네. 어? 너는? 나는 그거 아, 내가 신었던 아 그게 이거구나. 그런 스타일 옷을 안 입으니까. 음. 어, 태아가 또 선행을 이렇게 디돌스에게 그때 혜미 언니한테 슬리퍼도 자기 제일 아끼는 슬리퍼도 빌려주고 <laughs> 그래서 저는 오늘 이걸 이제 버리고 예! 음. 내가 이제, 어, 이제 태아가준 걸로 아 그냥 에 보상 보상이다. 보내 줘요안 보내 줄게요. 보내 줄게요. 보내 줄게요. 꼬리 어, 진짜 이렇게, 이렇게, 입으면 이렇게 입으면 어때? 그냥 맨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입고 싶어. 근데 어떻게 계속 롱만 입어? 그자 그런가? 그래서 너 롱만? 그때 빵모자 입은 응. 날 빵모자를 <laughs> 입었어? 빵모사원 <laughs> <너무 웃음> 엄청 예뻤어. 그때 스타일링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 너무, 너무 예뻤어. 너무 예뻤어. 너무 예뻤어. 치마도, 나못 치마도 길었어 여기 무릎 위에서 아 근데 그래서... 치마 길었어? 이 투피스틱 네, 어. 치마도 길었어요 그래가지고 괜찮아이 직캠프가 이러고있고 싶어 예뻐 네? 보고 싶었어 찾아 헬리칭 서울좀 보고 싶어 신경 쓰지 않는 우리가 뭐라든 신경 쓰지 않는 아이 아뭐 하잖아 하면은 투어치로 에 지금! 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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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가 주인공이 아닌데. 동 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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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하는 달고나 바늘도 없고 <laughs> 운이 좋았습니다. 말이죠. 오달나 나는 언니 어떻게 할지 알잖아. 아니야. 미쳤어. 해봐 일단 아직 끝까지. 부쳤어? 아, 요놈는안 틀린 거야. 좀 이따 놔두고. 그 아저씨. 이 정도는 안 틀린 거예요. 좀 거야. 보여줄 때좀 이따 <laughs> 방법이 다 있어.